네, 모의고사 3월 모의고사 29번 풀겠습니다. 무게중심 이야기죠. 그래서 처음에 이제 무게중심에서 우리가 좀 알아야 될 것들이 있는데요. 몇 개만 정리하고 넘어가겠습니다. 무게중심은 일단은 그렇죠. 중선의 교점이라는 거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중선의 교점입니다. 중선이라고 하는 건 이 꼭지점에서 마주보는 변의 중점에 연결한 선을 중선이라고 하죠. 그래서 여기 중점에 연결한 선을 중선 이렇게 얘기하면 됩니다. 여기 중선을 이렇게. 그러면 여기가 무게중심이 되는 거죠. 그래서 첫 번째 중선의 교점이라는 것과 두 번째 그러면 몇 대 몇입니까? 네, 2대 1이라는 거 되게 중요한 정보고요. 두 번째는 2대 1 기억해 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되게 중요한 정보가 뭐였냐면요. 무게중심을 중심으로 삼각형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가 나오는데요. 이 6개의 면적이 다 똑같지요. 그래서 기억해 두실 건 6개 다 똑같으니까 어떤 걸 갖다 놔도 다 똑같아요. 그래서 요렇게 삼각형이랑 우리가 중학교 2학년 때 배웠죠. 요렇게 삼각형이랑 그다음에 뭐 이렇게 삼각형이랑 이 세 개가 다 똑같습니다. 그래서 이 삼각형 넓이 똑같다는 걸 기억해 두시고 또 닮은 비를 이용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냐면요. 이게 지금 무게중심, 무게중심, 무게중심이라고 한다면 우리가 요거 있잖아요. 여기서 이렇게 평행하게 그을 수도 있잖아요. 이렇게 평행하게. 그러면 요거하고 요거하고 몇 대 몇이죠? 그렇죠. 1대 2의 관계죠. 왜냐하면 이거가 지금 중점 연결 정리하면 이거의 절반일 테니까 혹은 이게 몇 대 몇? 2대 1이니까 요 삼각형하고 요 삼각형하고 닮았거든요. 그래서 요것도 1대 2가 된다는 요 길이도 1대 2가 된다는 그것을 꼭 기억해 두시고 이제 이 문제를 접근을 하겠습니다. 자, 이 삼각형은 AB와 AC가 같은 이등변 삼각형입니다. 이등변 삼각형이기 때문에요. 이등변 삼각형의 중요한 특징이 있죠. 네, 꼭지각의 이등분선은 밑변을 수직 이등분합니다. 즉 무게중심이 이 수직인 선에 있는 거죠. 그럼 여기 무게중심 이렇게 그으면 이렇게 되겠죠. 그거를 꼭 기억해 주세요. 무게중심을 G라고 하고 그 G로 만들어진 삼각형, 이게 G 때문에 삼각형이 지금 세 개로 쪼개질 거 아니에요. GAB, GBC, GAC 이런 식으로 쪼개지는데 그때 GAB와 GBC, GCA의 무게중심을 각각 PQ라고 하는 거예요. 요 새로운 삼각형이 PQ라고 하는 거예요. 그때 APQ 요 삼각형의 넓이가 30일 때 전체 넓이를 구하는 문제인데요. 전체를 보지 마시고요. 도형은 쪼개기, 합치기 요거를 계속 왔다 갔다 하시면서 하면 돼요. 쪼개서 보겠습니다. 우선 저는 어디를 볼 거냐면요. 다는 안 볼 거예요. AGC를 보겠습니다.
반쪽만 보겠다는 얘기예요. AGC. 이해 가셨습니까? AGC의 무게중심이 Q예요. 아, 물론 A, B, G 보셔도 됩니다. 저는 그냥 오른쪽에 편해서 오른쪽 걸 보는 거예요. 그랬을 때 우리가 기억해 둘 게 얘가 무게중심이잖아요. 그러면 이거 있잖아요. 원래 삼각형 ABC의 무게중심을 연결하면요. 얘가 어디에 도착해야 돼요? 그쵸? 중점에 도착해야 되는 거죠. 그럼 마찬가지로 여기서 연결했을 때 얘도 어디 도착해야 돼요? 중점에 도착해야 되니까 이게 지금 일직선상에 있어야 됩니다. 여기까지 이해하셨습니까? 그러면 내가 요 삼각형은 잠깐 떼놓고요. 요 큰 삼각형하고 요것만 보겠습니다. 잘 보세요. 똑같이 그리겠습니다. 요 상황에서요. 지금 무게중심이 여기 있는 상황이잖아요. 지금 요거는 그냥 그린 거고 중심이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가 G고요. 여기가 지금 Q가 되는 상황이에요. 자, 그러면 삼각형을 어떻게 볼 거냐면요. 요 삼각형만 보겠다는 거예요. 몇 대 몇이지요? 2대 1인 거 이해 가셨습니까? 2대 1입니다. 여기가 2대 1이에요. 그러면요, 여러분, 여기하고 여기가 또 몇 대 몇이에요? 큰 이 이등변 삼각형 입장에서는, 자, 보이십니까? 여기가 또 2대 1 돼야 되죠. 2대 1 되는데 여기가 3이죠. 그러니까 이건 몇 배예요? 2배가 되면 돼요. 여기가 3이니까 여기가 2배가 되면 되니까 여기는 3, 아니, 6이라고 하시면 돼요. 그래야지 6대 3, 2대 1. 조그만 거 2대 1, 큰 거 2대 1. 그래서 이거의 2배여야 됩니다. 요거의 2배여야 되는 것처럼 3이니까 6입니다. 그 다음에 뭘 할 거냐면요, 여러분. 저는 지금 우리가 필요한 선이 요 선이거든요. 요 선. 그쵸? 그래서 Q에서 뭔가를 그어보겠습니다. 요 Q에서. 보이십니까? 그래서 Q에서 뭔가를 그으면요. 이렇게 되겠죠. 그게 요거예요. 지금 요거. 제가 그은 선이 요 선입니다. 그러면 제가 보고 싶은 삼각형은 뭐냐면요. 도형은 요 도형입니다. 요 도형하고 요 도형입니다. 닮았지요? 몇 대 몇으로 닮았습니까? 2대 6, 즉 1대 3으로 닮았지요. 1대 3입니다. 1대 3. 자, 그러면 어디를 적을 거냐면요.
여기가 1이고요. 여기가 1이고요. 여기가 3인 상황이 됩니다. 2대 6이니까 1대 3일 거고요. 1대 3입니다. 여기까지 이해가셨습니까? 그러면요. 다시 보세요. 이번에는 큰 삼각형 다시 보겠습니다. 얘가 무게중심이니까 여기가 3이에요. 그럼 이게 얼마가 돼야 되죠? 그렇죠. 6이 돼야 되겠죠. 이게 3이니까 이게 6이 돼야 되겠죠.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6인데 여기가 1 빠졌죠. 그러니까 여기는 얼마가 돼야 돼요? 5가 돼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 잘 보시면 5하고 1하고 더하니까 여기가 6이고요. 여기가 3이니까 6대 3, 즉 2대 1 됐죠. 네, 다 구했습니다, 여러분. 뭘 다 구했냐고 하냐면요. 여기 보시면 이제 요거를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AQ. 이렇게. 그러면 그 삼각형이 누구냐면요. 요 삼각형이잖아요. 요 삼각형. 요 삼각형. 초록색 보이시죠? 여기가 초록색이고요. 초록색이고요. 초록색이 얼마냐면요. 아까 APQ가 30이라고 했으니까 초록색은 네, 30입니다. 아니, 15입니다. 절반일 테니까요. 자, 그러면은 잠깐 돌려서 보겠습니다. 이렇게 돌려서 보시면요. 여기가 초록색이 15라는 거예요. 근데 밑변이 지금 5대 1인 거 보이시나요? 그럼 요 빨간색이 나와요. 이 초록색이 15니까 5대 1이겠죠. 그래서 빨간색 면적이 5대 1이니까 초록색이 15니까 빨간색은 3배 됐으니까 3배 하면 되니까 여기가 3이겠죠. 즉 어디 가요? 여기 요 빨간색 면적이 3인 거예요. 이해 가셨죠? 그러면요, 보세요. 아까 이 삼각형 이렇게 쪼갰을 때 지금 얘가 무게중심인데요. 무게중심을 중심으로 요 면적이 얼마가 된 거예요? 15 더하기 3이니까 18 된 거죠. 그럼 조금만 또 떼서 생각하겠습니다. AGC 잘 보세요. AGC. 이렇게. 아까 분홍색으로 했으니까 분홍색으로 그려볼까요? 요 AGC 있잖아요. 요거. 다시 그려보겠습니다. AGC인데요. 가운데 여기가 무게중심이잖아요. 지금 여기 무게중심 있고요. 이렇게 이렇게 뭐 갔다고 칩시다. 이렇게 갔다고 치는데 지금 어디가 여기가 지금 뭐가 나온 거예요? 그렇죠. 18이 나온 거죠. 그러면 여기랑 지금 요 선을 이렇게 그으면 무게중심을 중심으로 삼각형이 한 개, 두 개, 세 개 쪼개지는 거 보이죠? 네. 그랬을 때 이 분홍색의 넓이가 얼마가 되는 거예요? 그렇죠. 아까 요거 삼각형 세 개가 다 똑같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18, 18, 18이니까 18 곱하기 3 하니까 54가 되는 거겠죠. 그러면 또 큰 삼각형 입장에서는 또다시 이 무게중심을 중심으로 이렇게 삼각형이 하나, 둘, 세 개가 넓이가 똑같은 상황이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또 54짜리가 또 몇 개가 있는 거예요? 그렇죠. 또 세 개가 있는 거죠. 그래서 답은 뭐가 됩니까? 162가 되는 거죠. 그래서 정리를 좀 해주시면요. 우선 처음에 요 조그만 삼각형을 분석을 했습니다. 2대 1이었어요. 2대 1. 그래서 여기가 3이니까 전체가 6이라는 걸 가져왔고요. 그래서 필요한 거는 요쪽, 요 선이었으니까 요걸 하나 그었습니다. 그럼 2대 6의 관계니까 1대 3의 관계다. 그러놓고 보니까 요게 3이면 다시 이게 6이니까 3대 6 돼야 되는데 요게 1 먹었으니까 얘가 5다. 근데 요 삼각형 넓이, 초록 삼각형 넓이가 아까 APQ가 30이었으니까 절반이니까 15다. 그러면 그게 넓이가 5대 1로 가져갈 테니까 얘가 3이다. 그러면 요 넓이가, 즉 요 삼각형의 넓이의 3분의 1에 해당하는 여기가 18일 테니까 무게중심으로부터 꼭지점까지 거리 보세요. 이렇게 무게중심이 있으면요, 꼭지점까지 이렇게 쪼갠 애들은요 다 넓이가 똑같습니다. 그래서 무게중심에서 꼭지점까지 넓이가 18이니까 그 18짜리가 3개가 있을 테니까 54일 거고, 그 54짜리가 또 3개가 있는 거니까 전체 넓이는 162가 됩니다. 이런 개념입니다. 이해 가셨습니까? 좀 복잡한데요. 도형은 쪼개고 합치고 잘 해보십시오. 요 핵심이 여기서 그어가지고 1대 3 요거 살펴보는 요거를 뽑아내고 그 3을 이용해서 3대 6 요거를 뽑아내는 겁니다. 계속 무게중심은 1대 2, 2대 1, 두 배의 관계다. 그렇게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